누구를 믿는다, 또 누구에게 믿음을 얻는다, 이런 말은 정말로 쉽지 않은 내용인 것 같아요. 근데 또 그 어려운 걸 이 입시라는, 또 그 입시 중에서도 정말로 힘들다고 하는 미대 입시를 하면서 내 아이와 또 내 아이의 성장기, 그 성장기 중에서 제일 그 정점을 찍는 입시라는 그 성장기, 그 관계 속에서 믿음을 아이와 함께 교류를 하면서 학생과 학부모님이 입시를 치른다는 건 정말 너무너무 어려운 일인 것 같아요. 한편으로는 그치, 내가 내 자식을 못 믿으면 누가 믿어줘, 막 이렇게 생각도 하시게 되고요. 근데 또 이런 얘기를 듣고 내 애를 딱 보면은 또 막상 믿고 또 지켜보려니 뭐 하는 짓이 이제 뭐 미덥지가 않은 거죠. 그냥 믿고 있자니 걱정되고, 내가 또 너무 방관하는 거 아니야? 그래도 애가 또 잘못되면 어떡해? 이 시기를 놓치면 또 어떡하지? 뭐 이런 생각이 막 드시고, 어머님들 모임이라든지 어디 뭐 동창회라든지 뭐 이런 모임도 많이 가시면 이런저런 얘기 많이 들으시게 되잖아요. 어떤 관계든지 간에 저는 기준이라는 게 있어야 된다고 보는데, 어떤 기준이든지 간에 없는 것보다 분명히 낫고요. 자식과의 일반적인 기준이 없는 것도 저는 그 관계 기준이라고 생각을 하는데, 사실 각 가정마다의 상황은 너무너무 달라요. 어떤 학교를 가고 싶고 어떤 실기를 갖고 있고 어떻게 준비를 해야 되고 모든 게 다 다르다고 생각해요. 근데 거기에 부모님들까지 같이 이렇게 포함이 되시면 정말로 아예 그 가정마다의 상황은 다 다르다고 생각해요. 그래서 가장 중요한 게 지금은 부모님들이 주인공이 아니라 아이가 주인공이라는 생각을 하시면서 부모님들과 학생, 그 상황을 판단하시는 게 되게 중요할 것 같아요. 가족의 믿음의 기준을 만드시는 게 어떠실까 저는 진짜 추천을 드리거든요. 가장 중요한 것은 학생들과 소통을 하시면서 가족 간에 또 아이의 상황에 대해서 현실적으로 이해하시면서 내가 우리 아이한테 어떤 믿음을 가져야 될지에 대한 기준을 만드시는 게 되게 중요한 것 같아요. 아이들의 입시 시기는 부모님들도 잘 아시겠지만 홀로 사는 방법을 배우는 시간이에요. 너무 잘 아시죠? 저보다 아마 1000배, 10,000배 더 느끼고 계실 텐데, 그래서 부모님들이 옆에서 어떤 에너지를 주시는지에 따라서 학생의 살아가는 가치관의 결이, 특히 자기 자신에 대한 판단에 대한 가치관의 결이 좀 달라지게 되는 것 같아요.